안녕, 내 이름은 러브루야. 이랜드재단 CSR의 마스코트지. 여기 내 친구들을 소개할게. 얘는 끼리, 얘는 판다, 얘는 숭이, 얘는 알라야.
얼마 전에 우리 집에서 큰 불이 났어. 그래서 더 이상 집에서 지낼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러브루?
좋은 방법이 있어. 이랜드 재단에서 실시하는 위기가정 지원 사업에 지원해봐.
우와, 그게 뭔데? 더 설명해줘.
위기가정 지원 사업은 지원이 필요한 소외 이웃에게 지원금을 지급하는 사업이야. 만성적인 어려움보다는 갑작스러운 어려움으로 위기에 처한 긴급 위기가정이 지원 대상이지.
가족 구성원이 중한 질병에 걸린 경우, 주소득자의 사망, 가출, 실적, 사고 및 사업 부도를 당한 경우, 화재나 재난 등으로 거주의 위험에 노출된 경우, 가족의 소득 상실로 자녀 학업 중단의 위기에 처한 경우 등.
위기가정 지원 원칙은 다음과 같아. 첫째, 우선순위를 정해서 사각지대 대상자를 지원해. 둘째, 자립, 자활에 초점을 두고 지원해. 셋째, 현장 방문을 통해 지원 대상자를 선정해. 넷째, 전문위원회 심사로 지원 여부가 결정돼. 다섯째, 단기 지원을 원칙으로 해. 여섯째, 가정 단위 지원을 원칙으로 해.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제 위기가정지원사업 지원 방법을 알려줄게. 지원자는 개인이 아니라 기관을 통해 신청해야 해. 동주민센터나 구청, 사회복지관 등에 찾아가서 사회복지사를 통해 연락을 하면 신청 방법을 안내해준다고 하니까 지원이 필요한 가정은 꼭 사회복지사에게 가보길 바라.
네, 위기가정 지원 사업을 통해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선정된 가정은 주거비, 치료비, 생계비를 지원받을 수 있어요. 상세 내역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잘 봤지 친구들? 가정에 긴급한 위기가 생기면 언제든지 이랜드 재단과 러브루를 찾아줘. 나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유튜브에 오늘 기분은 어때? 라고 쳐봐.